안녕하세요. 무님의 여행 이야기 한양 성곽길과 성수동 길상사를 소개합니다. 하늘이 유독 푸르고 높은 어느 가을날 아무 목적 없이 가방 하나 챙겨들고 나왔습니다. 날이 너무 좋아서 하늘이 유독 깨끗해서 그 모든 순간을 놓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늘 마음속에만 생각하던 성곽길로 향했습니다. 언젠가는 한양 성곽길 모두를 걸어보자던 다짐을 오늘에서야 첫걸음을 디뎌봅니다. 한양 성곽길은 백악, 낙산, 남산, 인왕산 구간과 흥인지문, 숭례문 구간 등 모두 여섯 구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걸을 흥인지문에서 낙산 구간은 도심과 가장 붙어있는 성곽길로 성곽과 도심의 건물의 어울림이 묘한 감동을 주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낙엽이 내려앉은 성곽길을 따라 걷다 보니 마음이 몽글몽글 설레입니다. 도심의 한가운데 길을 걷고 있음에도 참으로 고요하고 평화롭다는 생각을 합니다. 성곽길을 따라 오르며 보이는 하늘이 유난히 파랗고 나무에 걸려있는 낙엽은 고운 빛을 내고 성벽길 너머의 빽빽한 건물들조차도 오밀조밀 귀엽게만 보입니다. 성곽길 중간 작은 쉼터에서 나는 서울의 새로움을 보게 됩니다. 늘 막혀있는 서울의 거리만을 걷다가 멀리서 바라보게 된 서울의 모습은 여기도 살만한 곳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떠오르게 됩니다. 어쩜 나는 바로 앞만 보며 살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살고 있는 세상이 답답했는지도 모릅니다. 조금만 더 멀리 바라보면 그 속에서 아름다운 것들을 찾을 수 있다는 걸 이 길 위에서 깨닫게 됩니다. 혜화동 거리를 지나 성수동 길상사로 걸었습니다. 같은 서울 속에 살지만 성수동 길을 걸을 때면 나는 작은 소외감을 느끼게 됩니다. 니들 참 좋은 집에 살아서 좋겠다. 난 지금 부러운 거겠지요? 길상사에 올라보니 생각했던 것보다 절이 참 예뻐서 놀랐습니다. 길상사는 절이지만 여느 절과 분위기가 다릅니다. 길상사는 처음에 서울의 고급 요정인 대원각이었다고 합니다.
이곳의 주인이었던 길상화 김영하님이 법정 스님의 무소유를 읽고 감명을 받아 대원각을 절로 만들어 주시길 바라며 시주하여 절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길상사의 절집은 아주 고급스럽고 운치가 있습니다. 길상사에서 가장 특별한 것을 찾으라면 관음보살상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가 흔히 보던 것과 달리 세련되고 고운 선을 가지고 있는 관음보살상은 천주교 신자였던 조각가 최종태님이 봉안한 석상으로 종교 간 화해의 영원, 염원이 담긴 관음상이라고 합니다. 길상사엔 법정 스님이 계셨던 진영각이 있습니다. 절의 위쪽으로 올라 작은 나무문을 지나면 두억한 작은 절집이 법정 스님이 계셨던 곳입니다. 그 마당 한켠에는 법정 스님의 유고를 모신 곳도 있습니다. 참 큰 분이었는데 참 소박하게 자리하고 계셨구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몸이 참 고된 하루였는데 마음은 한없이 풍요로운 날입니다. 성곽길의 여유로움과 고요함이 행복했고 길상사의 아름다움과 그 속에 담겨있는 어느 여인의 인생과 그 인생을 고스란히 품어준 어느 스님의 마음이 느껴져 감동적이었습니다. 제게 길상사는 단아하고 위엄있고 영험한 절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품고 있는 많은 뜻들은 사람에게 감동을 주는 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길상사를 만나게 되어 더없이 행복한 날이었습니다.